예, 안녕하세요. 구대성입니다. 현대제철 사원님한테 이게 만나게 돼서 죄송합니다.
<laughs> 다시, 네, 편하게 하세요.
안녕하세요. 구대성입니다. 현대제철 사원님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요. 저희들도 뭐 여기서 막 움직일 수는 없고 한국보다는 좀 낫기 때문에 여기 로컬에서 게임하고 뭐 어린이 아이들 이제 코칭 해주고 이런 식으로 지내고 있거든요. 두려움은 없었어요. 어느 나라에 가든 제가 하는 뭐 야구를 하는 거기 때문에요. 미국이나 일본이나 이런 데도 다 했는데 뭐 호주도 뭐 다른 나라지만 어쨌든 간에 야구는 똑같이 하는 거거든요. 모든 분들이 자기가 하는 분야에서 무서워한다면은 절대 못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또 야구의 제 분야이기 때문에 제가 그곳에 가서 얼마나 그 선수들과 내가 다가서게 뭐 영어를 못하고 말 한마디도 못하더라도 다가서고 제스처 하다 보면은 그 선수들하고 통하거든요. 그 말 통하는 거 외에는 딱히 뭐 힘들다고 생각한 적은 없습니다. 특별한 의미는 없어요. 하다 보니까 그냥 계속 도전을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제 자신을 찾기 위해서라도 도전을 하는 거거든요. 나이를 떠나서 할 수 있나 생각을 하고 어린 선수들하고도 뭐 같이 하면서 내가 너보다 더 잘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는 그런 도전, 그 선수들한테 좀 알려주기 위해서 더 도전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자기 도전 아닐까요? 내가 내 자신을 도전을 하면서 계속 쌓아나가는 게 앞으로 나가는 게 도전 같아요. 과거는 내가 다 알아도 현재나 미래는 모르기 때문에 일초 일초 가는 게 나의 도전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사람들마다 정신적으로 힘든 상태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변화된 일상을 받아들여야지 할 것 같아요. 본인들이 좋아하는 걸 찾아다 보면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한참 트로트 같은 게 한국의 열풍이 때문에 여기서도 저도 트로트 보면서 보내기도 하고 좋은 책 같은 거 있으면은 읽기도 하고 또 식구들하고 또 대화도 하고 이러다 보면은 모든 분들이 지금 힘든 가정에서 좀 벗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도전하는 게 좀 힘들다 생각을 하고 많이 하시거든요. 나이를 떠나서 뭐를 젊은 분들이나 나이 드신 분들이나 자기가 생각한 거를 도전을 하는 게 저는 아름답다고 보거든요. 그럼 생각하고 실천을 안 하면은 안 하고 나중에 후회하는 것보다는 실천을 하고 거기에 성취감을 더 갖고 하시면은 훨씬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모든 분들이 하고자 하는 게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하던 대로 계속 하고 있을 거고요. 또 기회가 된다면 한국에 나가서 또 가르칠 생각도 있고요. 일단 내가 여기서 주어진 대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팬 여러분들도 가끔 이렇게 방송에 나오고 많이 봐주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